이대역 진짜 태약하죠? 이 기운이 보통이 아닙니다. 그러면 이 기운 어떤 기운이? 수의 기운. 개해 흐르는 큰 강물. 정사 4월 달에 화세가 또 강해. 경자 금수상관이잖아요. 그럼 한말로 이게 금수쌍청인데 여름철에 금수쌍청이 가장 좋다 그랬죠. 그런데 여름철에 미시니까 더운 때 금수쌍청이 가장 좋아. 그런데 문제는 이게 가장 좋으려면 수가 길이 돼야 돼요? 흉이 돼야 돼요? 길신이 돼야 돼요. 그래야 유병유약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저게 과연 길신이 됐을까를 생각 한번 해보세요. 과연 길신이 됐을까? 길신 됐어요? 안 됐어요? 길신이 안 됐어요. 너무 물이 많아. 그러면 물이 많은 거요. 이게 습이 져가지고 가랑비나 이슬비나 예, 그런 쪽이 되는 거예요. 왜 그런 거 아니? 여기가 임수하고 계수하고는 차이가 나잖아요. 이게 계수는 대기 중의 습기라. 그래서 비, 구름, 이슬, 안개, 서리, 이런 쪽이라. 그러면 지금 이게 4월 달이지만 이게 공중에 떠 있어가지고 과연 다 이게 거쳤을까? 제가 항상 자연을 보시라고 하는 게 그래서 그래요. 어떻게 보이세요, 여러분들은? 아니, 뿌리가 너무 강해요. 뭐, 이 수의 뿌리가. 그래서 저는 저 맑은 날이 못 된다. 약간 습진 날이 되는 거예요. 장마까지는 아니에요. 왜 그런 거 하니? 정사가 있어가지고. 4월이고 미시기 때문에. 뭐 비가 온다든지 그렇게까지는 안 가요. 그런데 뿌연 그런 기운이 이제 미시니까 미시에 그런 기운이 강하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수가 병이 된 거라고요. 자, 그러면은 수가 병신이 됐어요. 수를 도와주는 금은 뭡니까? 금은 구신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게 있습니다. 내 일간은 구신이 안 된 거요. 일간은 구신이 안 됐는데 경금, 신금 오면 금생수만 해주잖아요. 신금, 유금 오면 이게요, 수만 생해줘. 그래서 구신이 되는 것이 운에서 올 때만, 운에서 올 때만 내 자체는 구신이 안 된 거예요. 일간은 길신이에요. 이것도 아주 특이합니다. 일간은 길신이고 운에서 금이 오면 이게 구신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병을 막아주는 게 뭐예요?
무술미요. 무술미 건토가 약신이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여름철에 목이 커야 돼요? 안 커야 돼요? 아, 여름철에 목이 커야 돼요? 안 커야 돼요? 커야 돼요. 그러면 이게 수생목 해가지고 목이 길신인데 천간도 목이 길신이냐를 따져봐야 돼요. 천간에 목 들어오면 이거 화 있죠. 수생목 목생화 하려고 그러네. 지지는 사화가 있어서 수생목 목국토 해가지고 뿌리 박아가지고 그래서 목길신이 지지만 목길신이 된다. 저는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 화는 뭐가 돼야죠? 정화가 됐건 병화가 됐건 조용신이죠. 화가 조용신이면은 역용신을 쓴 거라고요. 여기서 요게 핵심입니다. 화. 아, 여름철에도 화를 조용신으로 쓰니까 역용신으로 썼다. 자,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저희들 알아야 될 게 천간의 정화가 과연 조용신 구실을 할까 안 할까 그 이야기가 이제 생기는 거라. 자, 보통 경금하고 정화가 같이 붙어 있으면 이게 무슨 사주라 그랬어요? 그런데 요게 대장간 사주가 되려면 이게 녹아야죠. 그런데 이게 정화가 힘이 있어요, 없어요? 왜 정화가 힘이 없어요? 물이 너무 많아가지고 계속 있고, 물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4월이지만 힘이 없어요. 그런데 녹이려고 해야. 그러면 경금이 스트레스 받아요, 안 받아요? 스트레스 받고 있어요. 혹시 여기 병화 생각하신 분이 있나요? 그럼 이 병화를 쓰면은 정화의 이 경금이 스트레스 받, 이게 태아간 사주가 또 녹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병화를 넣어서 정화를 무력하게 하고 조후도 해준다. 이거 잘못하면 이 사주가요, 곰팡이가 낄 가능성이 많아요. 왜 그런가 하니 이게 너무 오랫동안 이게 물이 있어요. 그렇게 하고 미토하고 자수하고 뭐 이렇게 합하면 뭐가 된다 그랬죠? 진토요. 이 진토의 목이 뿌리를 박으라는 얘기거든. 이럴 때 이렇게 생각하세요. 자, 이게 약신을 잡아줘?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런데 이게 자아가 없다 그러면은 목을 못 써요.
무슨 얘기인가 하니 이게 자가 없으면은 여기다 목을 못 써주는 이유가 이거 그대로 그대로 잘라버리기 때문에 그래요. 아니, 이 미토 약신을 없애버리기 때문에, 극하기 때문에. 그런데 저 자하고 미토하고 합치면 뭐가 된다고요? 진토가 되면은 생명이 이렇게 막 커 올라오잖아요. 생명이 커 올라오는 데다가 여기다 목에 뿌리를 딱 내리면은 사화를 봐가지고 등락해갑 시켜준다고요. 그렇게 만들어주자 하는 얘기. 그러면 만약에 이분이 이름을 이렇게 했다 그러면은 아호는 여기다가 뭘 넣어야 돼요? 위에다가 뭘 넣는 게 가장 좋을까? 그렇죠. 여기다가는 이제 무토를 넣어주세요. 그럼 아래는 또 뭐를 넣어줄까? 목노도 괜찮고 제가 보기엔 병화노도 괜찮고. 그럼 여러분들 어떤 걸 더 먼저 구하실래요? 예, 병화가 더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그러면 이 병화하고 이 병화하고 저는 힘을 받으라 그러는데 목을 넣어도 안 될 것 없다. 그러면 여기요, 남편분, 이게 아내분 보자고요. 이제 여기 이렇게 해서 우리 보통 그래요. 이제 수생목 해가지고 3대5 신약사주인데 과연 신약할까요? 저는 절대로 신약하다고 안 봐요. 그러면 왜 신약하지 않을까를 생각 한번 해보세요. 지금 무슨 월이에요? 6월이면은 금의 제왕월이죠. 금생수 잘 돼요? 잘못되잖아요. 금생수가 굉장히 잘 되죠. 왜? 경신금이 같이 있으니까. 이게 일주의 소확대성이 아니라 이럴 때는 가을의 개요가 이게 진짜 소확대상이에요. 그래서 수생목을 굉장히 잘해줘. 이게 토국수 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금생수, 수생목 이렇게. 그러면은 이게 해가지고 내가 약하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무엇 때문에 또 그렇게 이게 이 에너지가 강해요? 자, 을목만 갑목을 좋아하나요? 이게 갑목도 병화를 좋아하나요? 어우, 갑목이 병화를 얼마나 좋아하는데. 그래서 이게 화생목 돼서 가을에 잘 큰다고요. 근데 뿌리가 또 인중에 또 병화까지 또 있네. 그렇게 하고 이 목이 다쳤어요? 안 다쳤어요? 안 다쳤나요? 이게 고산지목이라고요. 그러면 저는 이상하게 단풍이 막 들어있는 모습도 보여요. 큰 산에 땅도 넓고.
아주 단풍이, 고산지대에 단풍이 들어가지고요. 해가 떠가지고 아주 아름다운 모습이라. 그러니까 상관이라서 좋은 게 아니라 이것을 그렇게 빛나게 해줘. 그래서 이분이 대학교 다닐 때 장학금도 받고 공무원 갔다가 결혼하고서 휴직하고서 지금 7급인데 5급 도전을 하기 위해서 시험 공부해요. 그러면 계획이 있더라고요. 금년에 시험 봐서 합격하고 내년에 아이 낳는데. 그게 합격한다고 자신하는 거지, 자기는. 그래서 저는 그 꿈이 이루어졌으면 하는 생각이에요. 자, 그렇거든 여기 뭐 들어가야 돼? 인신이니까 병 하나 들어가도 좋습니다. 예, 그렇죠, 수죠. 여기 금제방울이니까 나중에 이제 여기서 목이 들어올 때, 자, 요거 한번 보자고요. 건설회사원이요. 공인중개사 시험 준비 중이에요. 그러면 이게 지금 인성인데 인성을 잘 쓰고 있다는 얘기죠? 거기다 토로. 토니까, 아, 공인중개사니까 이게 토잖아요. 그런데 부인이 상담했는데 아주 똑똑하대. 왜 그렇게 똑똑해요? 무엇 때문에? 아니, 금수상관보다도 뭐예요? 금수쌍청. 그래서 그렇게 똑똑해요. 이게 미남미인이라 그랬어. 그런데 결벽증까지 있다네. 너무 깨끗해서 탈이라. 왜 탈인 거 아니? 금수쌍청이 여름철에 다 좋은데 너무 많아서 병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혹시 이런 거 아닌가. 그런데 엄청나게 센 광고집이요. 무엇 때문에 광고집이요? 기둥이, 내 기둥은 어때요? 내 기둥은 번듯해요. 그럼 주견이 뚜렷해. 좋은 말로 주견이 뚜렷한 거예요. 부동산하고 재테크에 관심이 굉장히 많아. 그러면 이게 미중의 을목이 더 토생금, 아니 이게 진토가 돼가지고 이게 재가 이게 굉장히 귀하게 쓰이는 거 아닌가. 어머님이 아파트를 세 채를 가지고 있어. 이게 인성이거든. 그런데 이제 나중에는 다 물려받겠지. 갑진년에 결혼했어. 갑진, 어떻게 됐든 이제 수가 더 많아지는 건 안 좋은데 갑목으로 해가지고 삼봉은 아니지만 그래도 재로 들어와서 재를 얻은 것 같아요. 엄청나게 알뜰하대요. 저기서 뭐 때문에 알뜰한가 한번 보세요. 그렇죠. 미중의 을목이요. 그 미중의 을목이 을경합금 이렇게 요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요거부터 한번 이제 거꾸로 한번 가보자고요. 이분이 국문학을 했어. 왜 국문학을 했을까요?
이 미중의 을목을 잘 쓴 것 같아요. 그리고 이분도 금수쌍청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기운도 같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저는 이게 주부로 있었다는 게, 야, 이분 활동했으면 얼마나 잘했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3분의 2를 결혼하고 나서 지금까지 주말부부를 했어. 대부분 주말부부를 했다 그거예요. 근데 이분이 제 공부를 열심히 하신 분이라, 나는 주말부부를 했기 때문에 내 할 일을 하고 지금까지 잘 지낼 수 있었지. 주말부부 하지 않았으면은 굉장히 힘든 구조다. 내가 누구를 힘들게 한다? 남편을 힘들게 했을 수 있다. 이 말 맞아요, 틀려요? 맞습니다. 엄청나게 강하잖아요. 토생금, 토생금, 이게 5대3 신왕사지. 그러면서 지금 이 나이에 대학원 공부죠. 자기 하고 싶은 거 한다는 얘기예요. 정신세계 추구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경제적으로 여유 있다는 얘기, 없다는 얘기요. 그럼 남편공이 좋다는 얘기야, 나쁘다는 얘기야? 이거로 봐서는 나쁜데 이게 유병유약이에요. 수가 병이 되지 않았다. 어떤 철이라서? 미월에 뭐예요? 미시라서. 참 멋쟁입니다. 이 정도 사주 타고나면은 이건 진짜 멋쟁이에요. 그러면 내 하고 싶은 거 하고 경제적으로 여유 있으니까 룰루랄라 하면 좋겠죠. 그러니까 지금도 내가 뭔가 하고 싶어요. 실은 이분이 제가 보기에는 이 신왕시조 이렇게 머리가 좋으신 분이, 야, 어디 사회 나가면 한 자리 했을 텐데 그런 아쉬움이 좀 남긴 하더라고요. 자기가 알아요. 금수상관이라서 경자가 상관 자식이기 때문에 자식들이 다 좋다. 이게 산증인입니다. 이게 더군다나 일지자가 공자, 맹자, 노자, 장자라 그랬죠. 이 성분을 아이들이 가지고 있더라. 그러면 이 성분이 자식이지만 또 누구예요? 남편궁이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명리라든지 종교라든지 정신세계 추구하는 쪽으로 가더라. 그래서 지금 대학원 가는 게 아마 전문적 지식을 또 쌓으려고 강한 에너지를 이쪽으로 이제 쓰는 거죠. 그리고 무술곤도 약신인데 이게 이렇게 있다는 얘기거든, 약신이. 그렇게 하고 이쪽이 조금 약한 모양이에요. 어쩔 수 없이. 신장방감. 자기 손재주 있고, 손재주 어디서 나와요?
예, 쾌활하고 명랑하더라. 자, 그러면 이거를 아시고 이 사주가 저는 굉장히 재미있고 특이한 사주라고 하는 생각이. 금수쌍청 말고 뭐 보이시는 거 없습니까? 저 혹시 연주상생 안 보이세요? 자, 지금서부터 제가 또 저만이 생각한 이것이 과연 타당한가, 아니면 저 꼭 귀신 씨느라 까먹는 소리요 이렇게 들리는지 제가 한번 말씀드릴 테니까 판단 한번 해보세요. 저는 이 사주에 화가 정화만 세 개 숨어 있죠. 그런데 저는 이 화세가 엄청나게 강하다는 생각을 해요. 왜 강해요? 미월에 미시며 미시에 여기 술중 정화도 있어. 자, 정화, 정화, 정화. 그럼 한여름에 화기가 강해요, 안 강해요? 그런데 여기는 화가 안 나타나 있어요. 그럼 화세는 분명히 자연에서 강해. 자, 그러면 여기요. 이 산이 어떤 산으로 보이십니까? 바위산이요. 그럼 대표적으로 무슨 산이요? 저희 주변에서 있는 산 중에 대둔산이잖아요. 한여름에 계곡물이 흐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되면은 화가 분명히 강해. 그러니까 저는 화는 여기 자연에서 그대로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화생토 됐어. 토생금 갔어. 금생수 갔어. 자, 여기 녹색 글자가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는데 저는 녹색 글자가 있다고 보는 거거든. 그랬을 때 저는 목이 있다고 보는 거예요. 어디에 있느냐? 미중의 을목, 미중의 을목 두 개가 있어요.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떻게 똑같은 구조요? 미토하고 자수하고 합치면 뭐가 된다 그랬죠? 진토가 돼요. 여기 진토가 돼가지고 목들이 여기서 잘 뿌리박고 커요. 그래서 이게요, 이게 연주상생 구조라고 저는 보는 건데, 그러니까 이분이 삶이 그렇게 멋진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화도 없고 목도 없고, 그래서 안 보이는 것만 이렇게 없다고 생각하시지 말고, 이렇게 연주상생도 저는 가능하다고 보는데, 조금은 동의가 되십니까?
동의돼요.
그래서 자연에서 보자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 구조가 머리 총명하고 이것만 해도 머리 총명한데 이게 전부 다 요게 돈 되는 거거든. 이 을목이 어떻게 돈 되느냐. 첫째 뭐가 된다 그랬죠, 여러분들? 곡식 된다 그랬어요. 두 번째 근채류가 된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약초가 된다. 그럼 이거 여름철에 금수상청이 제대로 격을 이루었다. 그러면 대운에서 어떤 게 들어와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 단 천간에서 갑목이 들어올 때가 약간 문제가 될 거예요. 천간에 단 갑목, 을목은 을경합금 되니까 아무 상관없어요. 근데 갑목 들어올 때만 조심하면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살아 움직이는 구조라고 이게.